안녕, 안녕, 안녕.
어제 귀걸이 두 번 해드렸죠?
자, 대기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자, 도착했습니다. 대기실.
지금 먹어놔야 힘나.
배고팡 집에서 먹는 사람.
지금 먹어보고 이따가 차라리 안 먹어. 진짜 귀 무서워서 못 들었는데. 너네 예전에 그거 듣고 어이없어 했잖아.
맛있게 드세요.
아니야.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출장 메이크업 아티스트.
좋아, 좋아. 내가 반대로 앉을까?
도구는 단 이것뿐.
너가 거기서 해줄래?
네. 오빠 얼굴이 잘 보이시려면 이쪽에.
자, 이쁘게 좀 해주세요.
네.
사장님.
네.
태페미로 알죠, 어제처럼. 충혈된 듯한.
충혈됐네. <laughs> 그러면 눈을 한 이십 초간 뜨시니.
여기 앉아서 해줘.
네. 어, 향수 꾸러미 저 지금 발랐거든요.
음.
너무 좋아.
음, 괜찮네.
그죠?
근데 저기요.
어, 죄송해요. 어, 잠깐 나갈게.
이분은 메이크업 하시다가 자기 메이크업을 여기다 묻히시네요.
오빠, 죄송해요.
다녀오세요.
오빠 스프레이 한 번만 쓸게.
이 정도?
음. 어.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 좋아. 음.
너무
끝! 끝.
네. 이거 유튜브 찍고 있는 중이야. 일단 화이팅 한번 하고 올라가자.
흰 양말이 남자들이 없어서 지금.
저희 양말, 흰 양말 많이 있는.
갈아 신어. 여기 있어.
어.
튀어나와요.
내가 건들 수 없습니다.
네가 개인이야.
짬내. 어, 약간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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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 이제 제, 제, 정, 제대로 나오는 거지.
아.
센터야?
오빠 저 이거 그거 해주세요. 영상 효과로 여기 가름하게.
여기 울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이렇게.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
습관.
몇 시고?
어휴, 이 새끼들아, 몇 시야 지금?
아예 오빠.
아, 어.
이게 장갑 잘 보인다.
살짝 무서워.
무서워?
아, 왜요? 찍어주세요.
난 본블랙이 비즈니스입니다.
얘네 둘이 진짜 사기인데. <laughs> 아, 잘 어울려. 아, 잘 어울려. 아, 이뻐. 아, 이뻐.
이렇게 어때?
<laughs>
짱이에요.
자, 이번 찍어볼게요.
짱이윤이야, 짱이윤.
네, 짱이요.
아, 이뻐. 누구세요? <laughs> 지원아, 너, 너는 어디 가?
저요?
어, <laughs> 옷이 혼자, 혼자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아, 난 좋아. 오케이. 오빠도 보내놔줘.
찢었다.
오케이.
오케이. 보정이랑 이쁘게.
감사합니다.
찢었다, 찢었다. 간식 타임.
와.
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올드페리 도넛입니다. <laughs> 아, 제, 제 자기소개.
<laughs> 너 소개 좀 해주세요.
저 올드페리 도넛 먹는 애입니다.
<laughs>
<laughs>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 도너스와 도너스.
그거 입술 까매진다는.
이거 깜이죠 이거?
네. 약간 데이트할 때 먹으면 안 되는 도넛.
저기 오빠 커피 줘. 어.
네가 엄청 맛있다고 한 게 뭐야?
저 이거요.
아, 나, 나 근데 조금 먹고 싶은데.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일 거예요, 그거.
조금만.
좀 잘라드릴까요?
어, 조금만 줘봐.
근데 이게, 이게 기본이잖아.
이거, 이거 제가 봤을 때 코코넛이에요.
코코넛?
네.
아니,
이것도 맛있다 그랬어. 이거, 응, 이게 제일 그거 좀만
이거요?
아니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먹으면 이빨이랑 입술 까매지는 거잖아.
잘라줘.
네, 맞아요.
공연해야 돼서 이거는
진짜 조금.
한 요 정도?
응.
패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번.
진짜. 피스타치오. 별로 안 달지 않아요?
진짜 처음 먹어본 맛이다.
그죠?
이거, 이거 페스츄리는 아니겠지? 그냥 코코넛?
아, 잘 안 먹어요.
음.
음. 와, 나 먹방한다.
음. 아니, 초코크림도 있어야 더 맛있는데.
슈크림이에요?
음. 그냥 아직도 달아서 괜찮은데.
음. 아, 근데 크림이 진짜 많다.
음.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이것도.
와, 땅콩 버터.
야, 비싼 이유가 있네. 야, 이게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는데?
뭐야.
이거. 그러니까 그게 여기 다 들어있어.
짱이다.
음, 이건 다 맛있어.
<laughs>
<laughs>
제가 오빠 채널 뺏을 거예요.
음.
<laughs>
장희윤 먹방.
이장희윤 먹방. <laughs>
어때요?
놀다 옵시다.
네.
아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사진도 찍을게요.